자, 어제 배운 거 21강 변형 문제를 잠깐만 보시면 그 1번 어제 배운 것 중에 object, 그러니까 우리가 다 남들을 감시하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감시하고 그들에게 뭐 하는 거다? conform의 동의어가 들어갈 자리다라는 거를 이해하시면 되죠. conform이 뜻이 뭐니까? 순응하다니까 따라하다죠. 적응하다죠. 적응하다. 쉽게 말하면 자기 자신을 바꾸다예요. alter, 바꾸다예요. change, 바꾸다예요. modify, 수정하다예요. 이해 갔어요? 자기를 수정하고 변화해서 남들에게 뭐 해주는 거다? 맞춰주는 거다. 맞춰주는 거. 변화, 적응하는 거다. 적응. 변화라는 것은 결국에 적응의 하나의 같은 유사한 단어니까 얘네 두 단어는. 적응이니까 결국에는 이 단어로 가는 거죠. adapt. 반면에 적응하지 않고 난 너가 싫어 하고 뭐 할 수도 있다? reject. 거절할 수도 있다. object. 동사로 반대할 수도 있다. 이 뜻입니다. 그러면 B번에 가서 이러한 것은 사실상, indeed, 사실상 appear to be, 있는 것 같다 그랬죠. 근데 does를 쓰면 강조라 그랬죠. There does, 주어가 누구라 그랬다 어제? 이 문장에서 B번에 있는 그 문장 주어가 누구다? 여기가 주어라고 그랬죠? 이 뒤에가 B번에 있는 여기가 주어죠. 그리고 동사가 does가 나온 이유는 appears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문장을 다시 써드리면 there is an evolutionary 뭐다? 장점 단점. 장점 단점. 장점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계속 남을 따라가는 거 아니겠느냐 이 말이었죠. 이렇게 쓰셔야 될 단어를 이 is를 써야 될 단어를 is는 몇 퍼센트니까? 100%니까 100%가 아니라 한 90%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라고 하려면 뭘 집어넣을 수 있다? Seem to be, appear to be 이렇게 쓸 수 있다 그랬죠? 있는 것 같이 보인다 이렇게 쓸 수 있다 그랬죠?
그죠? is는 기정사실이잖아요. 이다잖아요. 이다. 이게 이다인데 이때 주어가 누구다? 여기가 주어다 그랬어요. 장점이 주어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걸로 바꾸면 여기다 뭘 붙이게 돼 있어요? seems to be, appears to be 이렇게 써야 되죠. 주어가 단수니까. 맞아요? 단수잖아요. 3인칭 단수 주어잖아요. 이해 갔나? 근데 이거를 강조하려면 여기다 뭘 집어넣어야 된다? 정말로 있다 하려면 그래 보인다. 정말로 그래 보인다를 강조하려면 뭘 집어넣는다? do를 집어넣는다. does를 집어넣는다. 그래서 does가 들어간 거예요. does appear to be 이렇게 들어간 거다. 알겠습니까? 본문 암기를 그냥 단순 본문 암기 저 달달달 외우지 마세요. 저 주어 바꿔버릴 수도 있습니다. 주어 바꿔버릴 수도 있어요. 내가 외운 대로 안 나올 수도 있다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단순으로만 자꾸 본문으로 암기만 하고 쫓아가려고 그러면 점수가 그렇게 크게 안 늘어요. 잘 보세요. 중학교 3학년 때까지 본문 암기 달달달 하셨죠? 그래서 겨우 영어 점수 조금씩 나왔잖아. 그럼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때까지 계속 그렇게 할 거예요? 고등학교 3학년이 가면 시험 범위, 1학기 시험 범위가 중간고사, 기말고사 합쳐서 EBS가 첫 번째 2월 1월 달에 2월 1일 날 EBS 여러분들 수능특강 라이트 말고요. 수능특강 세 권 나옵니다. 세 권. 다 외우실 거예요? 시험 범위에 해당하면 다 외울 거예요. 그거? 수능장 갈 때 수능이 25년 됐거든요. 25년에 나와 있는 기출문제 다 외울 거예요? 그렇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드린 말씀은 뭐냐면 많이 외우는 건 중요하지만, 그죠? 이해를 하고 외워야지 바뀌면 풀 거 아닙니까? 언제까지 시험 범위가 야 지문이 이번 중간고사 50개니까 다 외워. 언제까지 그렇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중학교 1학, 고등학교 1학년에서 조금 어느 정도 변화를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2학년, 3학년 가서 그걸 끊어요. 암기로만 의지하는 것은 조금 위험해 합니다. 점수가 오르기는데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 좀 이해하면서, 그러니까 이러한 규칙, 변하지 않는 이런 규칙들이 문법이잖아요. 그러니까 방학 때마다 문법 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주에는 토요일 날은 5과, 일요일 날은 6과. 그러니까 5과 워크북을 미리 줄 테니까 좀 해오세요. 수업은 중요한 부분만 제가 딱딱딱 잘라서 할 테니까 교과서 문법을 좀 많이 하겠습니다. 5과 6과 다음 주에. 알겠죠? 그래서 오늘 23과까지가 목표니까 23과까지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 이해 갔죠? 아무튼. 그래서 우리에게 이득을 준다. 이거를 다른 말로 바꿔보자.
우리 이거 어제 했잖아요. 남을 따라한다를 무슨 단어로 바꿀 수도 있다? 내가 어디 안에 들어간다? 어디 안에? 한글로 두 단어. 군중 안으로 들어간다. 군중 안으로 들어가면 이득이 있다. 자, 여러분들이 오랜만에 가족 외식하러 나갔습니다. 가족들끼리 식당을 골라요. 1층에 유리창으로 싹 들여다보이는 식당을 봅니다. 손님이 하나도 없는 식당 A하고 손님이 조금 버글버글하고 줄 서 있는 B하고, 자, 어디 가시겠어요? 그게 뭐예요? 군중을 따라가는 데는 내가 의식하지도 못한 채 나는 남을 모니터링하고 남을 adapt하고 있더라. 이해 갔나요? 그걸 우리가 뭐라고 했다 어제? Wisdom, wisdom, wisdom은 wise의 형용 명사죠. Wisdom in a crowd. 알겠죠? crowd는 mob이라는 단어로 바꿀 수도 있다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아셨죠? 변형 문제를 꼭 풀어봐야겠죠? C가 뭐였습니까? C. 근데 이 글의 요점은 장점이다, 단점이다? 장단점이다. 그게 어디에 나온다? 마지막에 우리가 너무 그런 데는 downside가 존재할 수 있다. 단점. 단점이란 단어도 많이 알아두세요. 단점. 아는 대로 불러보세요. 단점. 제가 적어드린 거 어제. 단점. 그때그때 외우는 게 좋아요. 단점! 어제 필기하셨잖아. 색깔을 한 두 개 정도는 꼭 좀 써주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법에 관련된 것은 파란색, 어휘에 관련된 것은 빨간색. 뭐 이 정도라도 좀 나눠주시는 게 조금 좋아요. 나중에 복습할 때 좋아요.
어.
단점. 막 아는 대로 불러봐. D로 시작하는 것도 있고 F로 시작하는 것도 있고 S로 시작하는 것도 있고.
Shortcoming.
Shortcoming. 그렇죠. 단점. Shortcoming. 왜냐면 이건 선택지에서 바뀌어서 나올 거기 때문에, 선택지의 단어가 바뀌어서 나올 거기 때문에 누가 여기서 downside를 누가 줍니까, 우리한테? 그래서 출제자가 바보죠. 그냥 그거는 그냥 점수를 주려고 주는 거고. 또 F로 시작하는 거. Fault, 결점. Flaw, 단점. 잘못이라는 뜻도 있죠. fault에. 단점, 결점, 결점, 단점이나 결점이나. D는 demerit, 뭐 disadvantage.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한 번씩 좀 풀어봐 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중요한 건 뭐 한 문제씩만 딱딱 풀어드릴게요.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하세요. 3번 보시면 참 할 게 많죠. <laughs> 수업을 받은 게 끝이 아닙니다. 절대로. 아시겠죠? 자, 정답 어디로 나온 것 같아요? 한번 쭉 보시면 방금 했던 거. 그렇죠. 뭐다? 이게 결국에는 사람들을 뭐하게 하는 공유된 경험? 이게 내가 이유라고 그랬습니다. 이유. 뭐한 이유. 자, 여기에 들어갈 뭐한 이유. 자, 위에가 민족주의에 대한 정의라고 그랬어요. 정의. 민족주의에 대한 정의. 자, 밑에는 무슨 이유? 민족주의가 계속 발생 말고 하나 조금만 더. 발전. 왜 사람들은 계속 자기 나라를 갖고 싶어 하는가? 그걸 내가 쉬운 표현으로 바꿔드렸습니다. 왜 사람들이 다 요즘 부동산 자기 집 살라고 그럽니까? 왜? 어떤 경험을 갖고 있어서? 집이 없어 보니까 oppression, 억압을 받거나 immigration, 계속 이사 다니면서 불편하더라 이거죠. 야, 내 집 하나는 있어야겠구나. 그게 결국에는 뭐로 된 거예요? 자기 나라 하나는 있어야겠구나. 야, 내가 퀘벡 사람들이 야, 우리가 French를 쓴다고. 캐나다에서 우리는 캐나다 영어를 안 쓰고 우리는 우리 지역 사람들은 전부 다 French를 쓰니까 사람들한테 차별을 받더라. 그러니까 퀘벡 사람들이 뭐 하고 있더라? 민족주의. 우리 나라 하나는 만들어야겠구나. 이해가셨어요? 그래서 nation state를 내 민족 국가를 만들어야겠구나. 단일 민족 국가를 만들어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자꾸 하게 되더라 이거죠. 그러니까 뭐 하는 경험이에요? 이게 오형식으로 사람들이 뭐 할 수 있게? to feel 하도록 만드는. 어떤 여기서 feel은 그냥 느끼다 아니라 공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공감. 공감. 공감 영어로 해봐요. 감정이 영어로 뭐예요? 감정. 아까 센스 말고 sentiment 말고. 자, 니네들 이거 있잖아. 초능력. 나의 생각을 너한테 보내는 거. 자, <clears throat> 하고 보내지잖아요. 그걸 뭐라 그래요? 텔레파시라고 그러잖아요. tele가 멀리고 pathy가 뭐야? 생각과 감정이잖아요. 그러면 공감이니까 뭐를 하면 돼요? pathy를 어떻게 하면 돼요? 같이, 같이가 영어로 뭐예요? 똑같이.
Same.
올림픽 종목 중에 그 코에다가 빨래집게 찝은 언니 두 명이 나와서 똑같이 하는 거. 니네들 그 synchronize. 너네들 그 핸드폰에 요즘 앱도 있죠. 내 얼굴 사진 찍으면 연예인 누구하고 싱크 무슨 율이라 그래요, 그거를. 싱크로예요. 그럼 싱크가 무슨 뜻이란 소리예요? 같다는 뜻이에요. 감정을 같이 느끼면 뭐 한 거예요? 공감이에요, 공감. 이 공감대가 바로 shared experience, feel이에요, feel. 사람들이 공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때문에? 억압받은 것 때문에. 뭐 때문에? immigration, 이사만 다니니까. 야, 내 나라 하나 있어야겠다. 그게 민족주의가 발전하는 이유다. 그죠? 사람들이 이거를 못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이거를 유발시키죠. 자, 오늘 22강에서 나올 단어 중에 하나 중에 prompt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같이 유발하다, 촉발하다니까 좀 외워두세요. prompt가 뭐 할 때 조금 잘 나오냐, 좀 헷갈리냐면 promptly하고 prompt하고 이 동사하고가 해석이 너무 달라서 이게 동사로는 유발하다인데 이것 때문에 헷갈려요. 이것 때문에, 형용사 때문에. 이건 그냥 요 cause예요. 유발하다, 촉발하다. 그러면 이게 promptly가 촉발하게 이게 아니라 신속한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재빠른. 신속한. 그래서 이건 재빨리예요. 재빨리. 요건 좀 헷갈리니까 좀 알아두세요. 나중에 해석할 때 오씨, 나 이건 cause로 외웠는데 갑자기 신속하게 나오면 좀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좀 외워두시는 게 좋겠다. 자, 그 다음 4번. 여러분들 이거 다 풀어봤다고 해서 내가 풀어준 거예요. 여러분 나머지 선택지 다 보셔야 됩니다. 중요한 곳에다 다 줄쳐놓은 거니까. 마지막 4번. 이거 하고 이제 진도 좀 나갈게요. 어제 거 한 거 복습이니까. Dead horse. The dead horse will never take you to your destination. 이 뜻하는 말은 몇 번?
5번.
5번. 그죠? 죽은 말은 데려다 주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은 이미 끝나버린 것들. 그 다음에 잘못되고 있는 것들은 과감하게 뭐해라? 버려라. 다시 말하면 성공으로 이끌어주지 않는다. 이해 갔나요?
예.
오케이. 이렇게 해서 나머지 변형 문제 조금 풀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나눠준 변형 문제는 이거에 답지를 제가 이따가 좀 나눠드릴게요. 근데 어려워요. 이게 보세요. 방금 풀었으니까 끝난 것 같은데 이게 이제 변형 문제의 묘미죠. 자, 어제 나눠준 변형 문제 잠깐만 봐보세요. 34번.
그러니까 내가 왜 시험 준비 내신 대비를 다 했는데 문제에서 자꾸 틀리는가? 34번. 방금 또 푼 지문 그대로예요. 이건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이 풀어보세요. 이거 어색한 문장은 전혀 다른 내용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내 눈에 잘 안 보일 때가 있어요. 물론 암기로 풀 수도 있어요. 시험 범위가 정해지면. 그죠? 하지만 시험 범위가 정해지지 않으면 이 문제 유형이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간혹. 꼭 한번 풀어보셔라. 몇 번 같아요? 오케이. 이건 답지 드릴게요. 27번 꼭 풀어보세요. 시작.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27번 내가 내용일치가 이렇게 영어로 나오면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이 지문 몰라서 틀리지 않습니다. 선택지 해석이 안 돼서 틀릴 때가 많아요. 27번 지금 다 풀어보세요. 그리고 정답을 유민이가 한번 말해보세요. 유민이 오늘 아침부터 일찍 와가지고 공부했죠? 1시부터. 범주는 몇 시 왔나?
저요?
2시?
저 1시에 왔어요.
어, 너도 왔어? 나 여기 아까 4시인가 여기 아, 넌 여기 있었지? <laughs> 답 바로 안 나오죠? 몇 번 같으세요?
저요? 5분 아닌가요?
5번 또.
5번.
어?
5번.
5번. 다련이 잘하네. 미리 풀어보고 왔어?
아니야, 방금 풀라 했을 때 풀었었어요.
아, 풀었구나. 내가 이거를 잡아드리는 이유는, 자, 보세요. 5번 맞는데, 그러면 1번이 아닌 이유 말해보세요. 선생님들이 어디서 이제 문제를 바꿔서 내는지 좀 같이 고민해보자 이런 거예요, 미리. I have told my daughter not to give up. 포기하지 말아라. 이 글의 요지는 뭐다? 포기하라, 포기하지 마라. 포기하라예요. 정반대로 가죠. 그러니까 <laughs> 도덕적으로 올바른, 도덕적으로 올바랐다고 해서 이 글의 내용과 같다는 보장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럴 때 좀 조심하자. 도덕적으로 올바른데 오답이에요. 엄마의 말을 잘 들어야 된다 가 오답인 경우가 있어요. 실제로 선택지에서 요지나 주제 제목에서는. 알겠죠? 그 다음에 2번은 뭐가 잘못됐죠? 맞는 말 아닌가요? 유민아, 2번에서 잘못된 부분이 어디예요?
왜 2번은 정답이 안 되죠? Throughout은, through는 전치사예요. 이렇게 through the lesson, lesson을 통해서 I have taught, 내가 내 딸에게 가르쳤던 그걸 통해서 하고 여기가 주절입니다. I have become very innovative. 나는 굉장히 혁신적인 사람이 됐으며, 어제 이거 해석 뭐라고 한다 그랬다? 시작. Forward looking. 어떻게 해석한다 그랬다?
아, 전향적?
전향적이다. 전진을, 그러니까 뒤를 보지 않겠다. 그러니까 과거보다는 앞으로의 일에 대해서, 미래에 대해서 설계하겠다가 전향적 자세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forward가 앞이니까. 이게 왜 틀렸죠? 유민아? 어디가 틀렸죠? 맞는 얘기 아닙니까 이거?
내가 된 게 아니라 엄마가 그렇게 된 게 아니라 그렇게 될 수도 있다는 내용 아니었어요?
네? 아닌데요? 그 내용 있는데 여기에?
아, 그래요?
여기 있잖아. 여기 바로 여기 있잖아. innovative 했고 forward thinking in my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저는 일단 아니라고 넘겼는데.
이거 왜 안 되죠 이게?
5번?
이거 하나 바꿔놨잖아요. 이거.
맞아요.
이 사람이 공부하는 사람이에요? 사업하는 비즈니스잖아요. 이거 잘 보시라고. 이거 하나 바꾸는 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단어 하나 바꿔요. 단어 하나. 그래서 틀리게 돼요. 3번 왜 틀리죠? Pursue가 무슨 말이에요? 추구하다. Pursuit of something to the end. 끝까지 무언가를 추구하는 것은 항상 make sense. 타당하다. 뭐 참 틀렸죠? 중간에 포기할 줄도 알아야 된다. 4번 Be careful. 이건 왜 틀리죠? <laughs> 잘 만들었죠. 4번. Be careful when you get off the dead horse. 죽은 말에서 내릴 때 조심해라. 말 갖고 참 말장난이겠죠. 그래서 이 단어 valid가 무슨 말이다? 자, 타당성. 여기서는 타당성이라는 단어를 뭘로 썼죠? 여기서는 make sense를 썼어요.
그래서
근데 make sense가 당연히 시험에 안 나오죠. 바보도 아니고 동의어로 바꾸죠. 그래서 타당하다, 적합하다.
이거는
그래서 뭐가 나온 거다? Valid가 나온 거다. Valid는 형용사니까 이걸 명사로 바꾸면 validity가 된다. 타당한, 타당성. 알겠죠? 이제 적합하다라는 적절성이라는 단어로도 적합성이라는 단어로도 이제 appropriate, appropriate, 그죠? appropriate, 적합한, 적절한.
이건 형용사입니다. 적절한. 적절한이라는 단어, 그죠? 타당한, reasonable, 타당한, 그죠? 적절한, proper. 여기는 전부 다 이런 단어들이 다 이 타당성이라는 단어로 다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단어 정리를 한번 이제 이 단어도 조금 알아두는 게 좋겠죠. adequate이라는 것도 적절한이라는 단어죠. adequate. 네, 이 정도로 잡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적합 있고 적법이라는 것도 있어요. 적법이라는 것도 이거와 거의 유사하게 쓰일 때가 있어요. 적법. 여기다 적을까요? 적합성, 적법. 그러니까 법적으로 맞다라는 뜻인데 참고로 어제 배웠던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어제 입법부가 영어로 뭐였죠? 복습 안 하네.
어, Registration.
Legislature라고 했죠. Leg가 legal, 법이라는 소리도 했죠. 그러니까 법적, 적합하다, legitimate, 적합한. 그래서 적법성, legitimacy, legitimacy 외워두시면 좋겠죠. 여기에 해당할 단어들, 여기에 나왔던 단어들을 이렇게 바꿔서 외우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선택지에 단어가 바뀌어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휘를 확장시켜 놓는 것은 중요합니다. 이 단어가 이렇게 바뀌어서 나오더라도 알아먹어야 돼요. 이거의 요지를 아는 것은 당연한 거고. 그 다음에 그 밑에 게 65번이 같은 문제라서 넘기고 63번 이 글의 주제.
선생님, 마이크 소리 조금 줄여주시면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목소리 너무 커?
아, 귀가 아파서요.
귀가 아파요?
네, 울려요.
울려요? 그나마 이렇게 쩌렁쩌렁한 걸 좋아해요. 몇 번입니까?
잠시만요.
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방금 했던 거예요. 근데 영어로 어떻게 잘 표현되어 있냐만 보라는 거지. 몇 번?
몇 번? <laughs> 2번 되게 잘 만들었죠. 2번. 무슨 차이가 있어요? 2번과 자, 여러분 몇 번이라고 보셨어요? 4번. 무슨 차이가 있어요? 너는 포기하는 게 낫다. 너무 어려우면. 추구하기가 어려워서 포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추구하기가 어렵다. Too hard to pursue 하고 이 표현과 you should give up when what you have been, 네가 해오던 것이 주어입니다. Is no longer valid. 뭔가 타당성이 더 이상 타당성이 떨어졌다. 합리성이 떨어지는 것, 이 두 개는 같은 내용이 아니에요. 여기는 힘들 때도 이건 해석을 힘들 때라고 하는 거고, 힘들 때는 포기해가 2번이고 4번은 이 글의 주제인, 그죠? 타당성이 사라지면, 그죠? 맞지 않을 때 포기해라고. 그럼 3번은 왜? When you pursue a goal, 목표를 추구할 때 you must find a new ways. 뭐 이건 창의성이잖아요. 이건 창의성에 관련된 거니까 틀렸고요. 이 두 개는 틀렸죠. 여기는 적합성, 타당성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타당성. 이게 이 글의 요지고. 아셨죠? 37번은 이제 제가 이제 오늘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복습을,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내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결국에는 학원에 와서, 그죠? 자료 받아가고 수업 듣고, 자 이제 나는 시험 준비가 됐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결국에는 점수를 어떻게 해서 받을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 그죠? 수업이 끝나고 나면 거기에 변형된 형태 꼭 같이 공부해 두시고, 어제 배운 단어 노트에 있으니까 됐어 하지 마시고 반드시 좀 복습을 해주세요. 우리가 지금 시험이 10월 며칠이죠?
21.
20일인가요? 우리 양서고는 며칠이죠?
22.
20. 그러면 총, 잠깐만요.
23일인가?
저 D-Day 몇입니까?
23.
D-Day가
쌤 20, 21, 22 중에 하루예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8, 1, 2, 3, 4, 5, 6 6번.
아, 왜 안 봐?
오늘까지 7번.
2학년 탐구반들이 많아서.
그 다음에 이 중에 우리 보충한 자로 1시간 하기로 했죠. 7번, 8번, 9번.
23, 23과 24과 그 다음에 마지막에 테스트 있죠?
맞아요.
테스트 교과서 5과 6과.
신발 똑같은
그 다음에 여러분들 마지막에 보충물 프린트 하나 나온다 그랬죠?
바지야 이거.
심지어 형 작년에 샀던 거.
이번에 좀 시험 좀 잘 봐봅시다.
기억을 못했었거든, 기억을.
알겠어.
다 90점 이상 맞을 수 있어요.
모르죠.
그 다음에 선생님이 나눠줄 00, 00 뜻. 이번에도 00 뜻 나온다고 하죠? 정확히 말 안 했어요?
안 말했어.
아직 말 안 했어요? 그 다음에 프린트물. 이 정도 되겠네요. 그죠? 우리가 무조건 17, 18일을 남겨놓으셔야 돼요. 이때 진도 나갈 생각하시면 안 돼요. 마지막 총 정리해야 됩니다. 무조건. 그래서 교과서를 다음 주 마지막 테스트 이렇게, 그리고 프린트 영영뜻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마지막 시험 보기 전에 총정리.
뭐?
오케이.
하루에 한 번씩.
자, 이제 진도를 한번.
너무.